오는 구월 일일부터 예금보험공사가 보장하는 예금보호 한도가 기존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으로 상향됩니다. 금융위원회는 이십이일 예금자보호법 시행령 개정안 등 여섯 개 대통령령 국무회의를 통과해 오는 구월부터 새로운 예금보호 한도가 시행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조치로 은행, 저축은행, 보험사, 금융투자업권은 물론 신협, 농협, 수협, 산림조합 등 상호 금융기관에 예치한 자금까지 최대 일억까지 보호됩니다. 보호 대상은 예적금 등 원금 보장형 상품이며 가입 시점과 관계없이 원금과 이자를 합쳐 일억 원 한도 내에서 보호됩니다. 단 펀드나 주식 등 실적 연동형 금융상품은 보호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또한 퇴직연금, 연금저축, 사고보험금 등은 일반 예금과 별도로 각각 일억 원씩 보호되며 기존 대비 훨씬 더 두터운 안전망이 제공됩니다. 금융당국은 금리 경쟁으로 인해 예금 재배치가 활발해질 경우 일부 금융회사의 유동성 부담이 생길 수 있다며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축은행이나 상호금융기관으로의 과도한 자금 유입이 고위험 대출로 이어지지 않도록 이금융권 건전성 관리도 강화됩니다. 예금 보호 대상 상품 표시 여부에 대한 점검과 함께 새로운 예금 보험료율도 이천이십팔 년부터 적용될 예정입니다. 더 강력해진 예금 보호제도, 금융 소비자의 안전은 물론 전체 금융 시스템의 신뢰를 높이는 계기가 될지 주목됩니다.